안녕하세요. 학습지를 대신해서 집에서 유튜브를 통해 배우는 목동쌤 소나무 한자입니다. 이번 수업은 준4급 사자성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사자성어를 많이 알고 있으면 국어 공부에도 도움이 되고 우리가 한자 능력 검정시험을 볼 때 준사급부터는 사자성어 양의 개수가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시험 볼 때도 어려워하거든요. 그리고 시험의 유형이 네 글자 중에 한 개를 한자로 쓰기로 나오기 때문에 쓰기까지 알 수 있도록 정확히 공부해야 합니다. 그래서 설명을 잘 듣고 정확한 뜻을 알고 끝까지 들어서 암기까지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자성어는 경천애인, 공경경 하늘천, 사랑의 사람인, 하늘을 공경하고 사람을 사랑한다. 하늘을 공경하고 사람을 사랑함. 하늘을 공경하면 하늘을 두려워할 줄 알고 사람을 사랑하면 이웃에게 해를 끼치거나 나쁜 짓은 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인간이 살아가는 도리라고 할 수 있겠죠. 하늘 무서운 줄 알아서 나쁜 짓 하지 말고 사람끼리 서로 사랑하며 산다. 이렇게 사람이 사는 덕목이 되겠습니다. 공경경, 하늘천, 사랑애, 사람인, 경천애인. 공전절후, 빌공, 앞전, 끊을절, 뒤후. 전에도 비어있고 뒤에도 끊어졌다. 그 뜻은 앞에도 없었고 뒤에도 없다. 전무후무하다. 비교할 만한 것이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을 만큼 탁월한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전무후무 같은 경우에는 꼭 좋은 데만 쓰진 않지만 공전절후 같은 경우는 앞에도 없고 뒤에도 없고 뛰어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전절후는 비범한 성취 혹은 최고 수준의 경지를 이루는 말입니다. 우리가 언론이나 이런 데서 보면 공전의 히트를 쳤다라는 말이 있거든요. 그 공전이 이 공전절후의 공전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뛰어나다 하는 표현이 공전절후입니다. 빌공, 앞전, 끊을절, 뒤후, 공전절후. 교우이신, 사귈교, 버두, 써이, 믿을신. 벗을 사귈 때는 믿음으로써 한다. 여기서 써이는 몸모로써 이런 뜻이죠. 벗을 사귐에 믿음으로써 한다 이런 뜻이고, 이 교우이신은 신라 화랑도에서 5가지 계율, 즉 세속 5계 중에 하나였습니다. 사군이충, 사친이호, 교우이신, 임전무퇴, 살생유택 그 중에 한 가지였습니다. 사귈교, 버두, 써이, 믿을신, 교우이신.
교학상장, 가르칠 교, 배울학, 서로상, 길장. 가르치고 또 배우며 서로의 실력이 성장한다. 가르치고 배우는 과정에서 스승도 제자도 함께 실력이 성장한다. 얘기에 나오는 표현인데요. 배우는 것만 자신을 성장시키는 일이 아니고 가르치는 과정에서 스승 또한 제자로부터 배우고 그로 인해 성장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면 내가 아는 것을 친구가 모를 때 내가 친구에게 가르쳐주면 그 또한 교학상장, 서로 가르치는 사람도 한 번 더 복습하게 되고 배우는 사람도 알게 되어 서로 실력이 성장한다고 생각합니다. 가르칠 교, 배울학, 서로상, 길장, 교학상장. 구우일모, 아홉구, 소우, 한일, 털모. 아홉 마리의 소, 그러니까 아주 많은 여러 마리의 소 중에 하나의 털. 아홉 마리 소 가운데 뽑은 털 하나. 그러니까 즉 대단히 하찮은 것을 가리킬 때 쓰는 말입니다. 너무 조금, 소 한 마리에서 털 하나를 뽑아도 표가 안 날 텐데 여러 마리 소 중에서 하나 뽑은 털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죠. 그래서 하찮다, 별 볼 일이 없다 할 때 구우일모라는 표현을 씁니다. 구우일모와 동일하게 쓰이는 사자성어로는 넓고 큰 바닷속에 좁쌀 하나 라는 창해일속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제 5개를 다 배웠는데요. 저절로 나올 수 있을 만큼 암기가 되도록 연습해 보겠습니다. 경천애인, 하늘을 공경하고 사람을 사랑함. 공전절후, 앞에도 없었고 뒤에도 없을 만큼 탁월한 것, 뛰어난 것. 교우이신, 친구를 사귐에 믿음으로써 한다. 교학상장, 가르치고 배우며 스승도 제자도 함께 실력이 성장한다. 구우일모, 아홉 마리의 소 가운데 뽑은 털 하나. 이제 한자만 놓고 한번 읽어볼까요? 경천애인, 공전절후, 교우이신, 교학상장, 구우일모. 경천애인, 공전절후, 교우이신, 교학상장, 구우일모. 경천애인, 공전절후, 교우이신, 교학상장, 구우일모. 이제 두 글자를 가리고 읽어볼 건데요. 뒤에 있는 두 글자를 연상하여 같이 따라서 해보도록 합니다. 경천, 애인, 공전, 절후, 교우, 이신, 교학, 상장, 구우, 일모. 세 글자를 가렸거든요. 연상해서 읽어보겠습니다. 경, 천, 애인, 공전절후, 교우이신, 교학상장, 구우일모. 하늘을 공경하고 사람을 사랑한다는 경천애인. 앞에도 없었고 뒤에도 없을 만큼 뛰어난 것은 공전절후. 친구를 사귐을 믿음으로써 한다는 교우이신. 가르치고 배우며 스승과 제자가 함께 성장한다는 교학상장. 9마리 소 가운데 뽑은 털 하나, 구우일모. 5개를 여러 번 반복했으니까 이제 많이 외워졌겠죠? 마지막으로 한번 볼까요? 경천애인, 공전절후, 교우이신, 교학상장, 구우일모. 쓰기까지 쓸 수 있도록 여러 번 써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